자, 우리가 음, 사복음서를 통하여서 연대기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 가운데 이제 비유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을 이제 나누게 될 터인데, 우리가 비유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가 비유에 관해서 알아야 할 몇 가지를 함께 살피고 가고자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설교한다는 게 상당히 이렇게 힘든 때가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비유를 통하여서 백성들을 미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비유를 설교하자면 혹시라는 마음들을 마음에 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갖는 것도 가슴이 아프지만 비유를 설교하기가 힘들다는 것조차도 굉장히 마음 아픈 것은 이 비유에 담겨져 있는 그 보화들을, 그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리시고자 했던 것들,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깊이 아로새기고 비유를 통하여서 주시는 그 보배로운 말씀들, 그 은혜들을 여러분들의 삶에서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비유의 말씀을 먼저 나누기 전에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하는 것들, 그리고 이 비유의 기능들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얻게 되는 복이 무엇이냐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목적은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과 삼십오 절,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절, 누가복음 팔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창세 전부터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 창세부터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천국의 비밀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곧 비유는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듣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가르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비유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혹은 모인 무리들에게 하신 이 비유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은혜요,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하여서 천국에 감추어진 비밀을 드러내셨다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확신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따라해 봅시다. 천국은 있다. 아멘. 천국이 존재하기에, 천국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천국을 우리로 소망하도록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는 자들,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은 삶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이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이사야서 육 장 말씀을 보면 이사야가 천국을 바라봅니다. 이사야가 바라본 천국은 주께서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이 성전을 다 덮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을 섬기는 스랍들이 여섯 날개가 있는데 두 날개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옵지 못해 얼굴을 가리고, 그리고 두 날개로는 부끄러운 발을 가립니다. 그리고 두 날개로는 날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의 영광을 높여드리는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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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곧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 만물에 그 영광을 나타내고 있으셨음을 찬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의 영광을 바라보고 얼마나 소망을 가졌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가 보여주었던 모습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낮아지는 거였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습이 보인 겁니다. 이사야의 고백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있는 자. 이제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었으니 죽게 되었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의 감추어진 옛 속사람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낮아질 수밖에 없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그 어떠한 죄를 가지고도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스랍 중 하나가 제단의 핀 숯 하나를 가지고 와서 이사야의 입에 대며 말하기를 이 숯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죄가 사함받았고 네 악이 죄하여졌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때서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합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님께서 구별하신 선지자를 찾으시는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자신의 그 죄악, 그 자신의 악이 죄하여졌음을 그 은혜를 누리는 이사야는 바로 즉시 하나님 앞에 응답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진 이사야는 이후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증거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것들을 선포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고 그의 모든 삶, 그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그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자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듣고 깨닫는 자는 그 모든 삶이, 그 모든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이사야처럼 유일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원하셨기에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감추어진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리셨습니다. 여러분, 또 한 사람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는 자였습니다. 믿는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 우리 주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가 앞으로 행할 바가 무엇인가를 들었고 보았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즉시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고향 다소로 가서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연단받고 여호와의 말씀을 깨닫는 가운데 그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십삼 년 전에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지 못하나 세상에서 듣지 못할 말을 내가 들었노라. 주의 보좌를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게 되었고 바울은 그의 모든 삶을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헌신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가진 게 많았습니다. 지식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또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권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었던 바울의 고백은 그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로 여겨졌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조차 그에게는 고통이라 말하고 오히려 내가 죽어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를 바라노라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주님의 일을 위하여서 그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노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바울의 심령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보았고 그가 들었던 하나님의 나라가, 깨달아 알게 된 하나님의 나라가 바울의 심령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평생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처럼 바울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온전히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하며 이 세상 가운데 소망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 두시도록 도우시기 위하여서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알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 곧 창세부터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서 보고 듣고 알고 깨닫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얻게 되어서 이사야와 같이 바울과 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진실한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그들에게 유일한 삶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에 맞추어져 있고 그 가치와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우리 세종온유교회 성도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 그리고 우리 세종온유교회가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우리의 삶의 절대 가치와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두고 살아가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 기능은 뭐냐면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한, 허락된 자들은 오늘 말씀 십일 절을 보니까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랬죠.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너희라고 말씀하신 자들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제자들이라고 하면은 열두 명의 사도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라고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은 열두 명의 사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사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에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으니 라고 할 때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과 열두 제자라고 말씀하고, 곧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메시아이시다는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 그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 그 사명을 따라 충성되게 순종하였던 자들을 또한 제자들이라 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었는데 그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바로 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신앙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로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보고 듣고 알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는 반대로 이 비유의 두 번째 기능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은 인위적으로 막는 겁니다. 비유를 통하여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 대상들이 누구냐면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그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그 대상이 누구라고는 분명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누구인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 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구 절부터 함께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창세전부터 감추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였지만 무엇을 통하여서? 성령을 통하여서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천국에 감추어진 비밀을 알지 못하도록, 알지 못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자요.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에게 약속하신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아니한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아니하고 구원에 이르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뭐냐면, 우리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편견을 가지고 성급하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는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천국의 비밀에 대하여서 보고 듣고 알고 깨달은 너희가 이 천국에 관하여서 가르치고 증거하여 그들로 하여금 보고 듣고 깨달아 천국의 소망을 함께 갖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누가 바울이 하나님의 사도로서 쓰임받을 줄 알았겠습니까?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그와 같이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리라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지만 비밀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는 그 어떠한 섣부른 판단이나 편견을 가지지 말고 우리에게 맡긴 사명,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만 우리는 충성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은 사랑이신지라 모든 사람이 천국의 비밀을 알고 거기에 소망 두기를 원하시는 것, 물론 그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바같이 이 백성이 나를 떠나 죄 가운데 빠져 행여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서 여호와의 구원에 관하여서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아 돌아와서 회개할까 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막으셨다고 했어요. 이사야를 보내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며. 여러분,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여러분, 죄사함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사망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떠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를 발하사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천국의 비밀들을, 창세전부터 감춘 비밀들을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그들이 갖는 마음대로 그들을 버려두셨다고 했어요. 그들의 죄의 욕심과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동하게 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는 그들이 돌이켜 회개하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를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보고 듣고 깨달아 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죄사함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된다면 결국에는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고 영원한 안식이 주어지는 것이고 왕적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서 주께서 말씀하실 때 보고 듣고 알아 깨닫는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삶의 소망이 바뀌는 거예요. 이처럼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그 기능들을 볼 때 내가 주 안에 있다는 것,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인가 하는 것들을 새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그의 제자들에게 주신 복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자, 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너희 눈은 봄으로 복이 있다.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가 들음으로 복이 있다. 무엇을 듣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서. 그리고 십칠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던 것을 이제 너희가 내 안에서 이제 보고 듣는 자가 되었으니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처럼 복이 있는 자입니다. 복 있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을 누려야 합니다. 이 복이 우리 안에 주어졌음에도 아직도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으로 그 나라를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로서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천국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드러내실 때 보는 은혜가 있고 듣는 은혜가 있고 깨달아 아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자는 소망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진 자는 이 땅에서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두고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이사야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모든 믿음의 선진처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를 주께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